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지도 제작자들 컬렉터스 에디션은 일 인에서 백 인이 즐길 수 있는 draw and write 게임입니다. 삼, 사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립니다. 지도 제작자들 히어로즈와 세 개의 지도팩이 들어있으며 지도 제작자들 기본판이 들어갈 자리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도 제작자들 기본판의 규칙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해주세요. 지도 제작자들 히어로즈 세팅하겠습니다. 각자 빈 지도 시트를 한 장씩 가져가고 C면과 D면 중 같은 방향으로 놓으세요. 각자 연필 가져가 시트 위에 이름과 칭호, 지도 이름과 가문의 문장을 적으세요. 칙령카드 네 장을 알파벳 순서로 배치하고 점수카드를 뒷면이 같은 것끼리 섞어 각각 한 장씩 뽑아 칙령카드 아래에 늘어놓습니다. 계절카드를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로 더미를 만들어 놓고 습격카드 네 장을 잘 섞어 뒷면으로 더미를 만들어 놓고 영웅카드 네 장도 똑같이 하세요. 습격카드와 영웅카드에서 한 장씩 뽑아 내용을 보지 않고 탐험카드들과 잘 섞어 탐험카드 더미를 만드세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멋진 지도를 그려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게임은 계절 단위로 진행되며 각 계절은 여러 개의 라운드로 이루어지는데요. 각 라운드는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탐험 단계. 탐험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뽑아 테이블 가운데에 놓습니다. 이미 탐험카드가 놓여있다면 기존 탐험카드의 왼쪽 위 아이콘만 보이게 겹쳐놓으세요. 두 번째, 그리기 단계. 각자 이번에 놓은 탐험카드에 표시된 지역과 모양을 한 개 선택해 자기 지도에 가능한 위치에 그려넣는데요. 이미 채워진 칸을 덮었을 수도 없고 테두리를 나가도록 그릴 수도 없어요. 산과 황무지는 이미 채워진 칸으로 간주합니다. 이전에 그렸던 칸에 인접해서 그릴 필요는 없고요. 선택한 모양을 회전시키거나 뒤집어서 그릴 수도 있어요. 만일 어떻게 해서도 자기 지도에 그릴 수 없다면 지도 위에 원하는 빈칸에 일 곱하기 일 모양으로 선택한 지역을 채워 넣으세요. 어떤 산의 상하 좌우로 인접한 네 칸이 모두 채워졌다면 동전을 얻습니다. 아래 동전칸을 채우고 산에 그려진 동전에는 사선을 그어주세요. 탐험카드에서 동전이 함께 그려져 있는 모양을 선택했을 때도 동전을 얻습니다. 습격이 나왔다면 즉시 카드에 표시된 화살표 방향대로 자신의 지도를 옆 사람에게 넘겨줍니다. 건네받은 지도에 카드에 표시된 모양으로 몬스터를 그리고 몬스터 이니셜을 적은 뒤 돌려주세요. 만일 어떻게 해도 몬스터를 그릴 수 없다면 원하는 빈칸 한 곳을 몬스터로 그리되 이니셜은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습격카드는 나온 순서대로 놓아두세요. 영웅카드가 나왔다면 빈칸 한 곳에 영웅 표시를 그려넣은 뒤 공격 범위를 표시합니다. 공격 범위는 이미 채워진 칸을 덮거나 지도의 테두리를 벗어날 수도 있어요. 공격 범위 안에 이미 그려져 있거나 이후에 그려지는 몬스터 지역은 파괴됩니다. 처리를 마친 영웅카드는 게임에서 제거하세요.
몬스터의 공격 등으로 지도의 칸이 파괴되는 경우에는 그 칸에 커다랗게 X를 그립니다. 이 칸은 채워진 것으로 간주하며 아무 지역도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영웅 칸이 파괴되더라도 그 영웅의 공격 범위는 여전히 유효해요. 세 번째, 확인 단계. 지금까지 나온 탐험 카드 숫자의 합이 계절 카드에 표시된 숫자 이상이라면 현재 계절을 종료합니다. 아니라면 탐험 단계부터 다시 진행하세요. 각 계절이 끝나면 해당 계절에 해당하는 칙령의 점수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동전만큼 점수를 얻고 몬스터와 인접해 있는 빈칸마다 일 점씩 감점한 뒤 합계 점수를 계산하세요. 계절 점수를 계산한 후 처리해야 하는 습격 카드가 있다면 먼저 공개된 순서대로 처리합니다. 이제 계절 카드 더미 맨 위에 카드를 제거하고 습격 카드와 영웅 카드 더미에서 각각 한 장씩 뽑아 모든 탐험 카드들과 함께 다시 잘 섞어 더미로 만든 뒤 새로운 계절을 시작합니다. 겨울이 끝나면 게임을 종료하고요. 모든 점수의 합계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동점일 경우 몬스터로 인한 감점이 가장 적은 사람이 승리해요. 네블리스. 네블리스 지도팩에는 화산이 나오는데요. 화산이 나온 칸은 모두 파괴됩니다. 에이프릴. 에이프릴 지도팩에서는 여러 개의 섬이 있고 연결된 섬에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두 개의 섬으로 시작하지만 중간에 동전을 내고 새로운 섬을 연결할 수 있어요. 지하 도시. 지하 도시는 지상과 지하 두 구역으로 크게 나뉩니다. 지상과 지하에 걸쳐서 그림을 그릴 수 없고 두 구역을 연결하는 관문에서부터 시작해 그려나가야 해요. 지도팩들의 자세한 설명은 룰북을 참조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